말도 안 되죠. 어떤 부모가 이런 아이를 보고 자폐라고 생각하겠어요. 처음 아이의 장애를 알게 된 시점이 가장 힘든 순간인 것 같아요. 신에게 원망도 하고 내가 죄가 많아서 벌을 받나 싶기도 하고 장애의 원인이 뭐였나 계속 자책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도 아이를 반드시 치료해야 된다, 꼭 정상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사명감이 생겼어요. 좋아지지 않으면 내 인생도 아이 인생도 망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요. 그래서 부모로서 많은 노력들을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아이가 많이 좋아졌죠. 그런데 결국 아이가 학교에 갈 시점이 돼서 장애 등록을 했어요. 제가 지금까지 다양한 사례를 봤지만 원인 치료적인 접근으로 좋아진 경우 반대로 수천만 원을 써도 효과가 미비한 경우가 있고요. 또 센터 치료 수업만으로 좋아진 경우 반대로 수년간 센터를 다녀서 기능적으로 좋아진 부분은 있지만 자폐 치료 효과는 미비한 경우가 있고요. 의외로 외부 치료를 다 중단하고 가정에서 잘 케어해서 좋아진 경우도 있죠. 지금 생각해보면 자폐가 치료된다고 말하는 기관에서 완치나 좋아진 사례로 홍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진짜 그 치료로 좋아진 건지 아니면 그저 아이가 발달 과정에서 좋아진 건지 사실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아이가 발달장애가 있으면 그 증상 안에서 성장과 정체와 퇴행을 반복하기 때문이죠. 성장 시점에서 그 특정 치료를 받아서 좋아진 걸로 보일 수도 있고 퇴행 시점에서 그 특정 치료를 받아서 안 좋아진 걸로 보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정리하자면 영유아기 때 감각처리 장애가 있으면 불안 증세와 이상행동들 때문에 경증인 아이들도 중증 발달장애처럼 보여서 다니는 병원마다 진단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아이들 중에 만 5세 이후에 감각처리 장애와 불안이 완화되면서 사회성이 급격하게 좋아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사실 실제로 그런 아이들은 감각처리 장애를 동반하는 중증 자폐 스펙트럼이 아니라 일반적인 감각처리 장애였거나 ADHD였던 경우죠. 그런데 이런 케이스를 마치 중증 자폐를 치료한 사례로 홍보하는 게 문제고, 주변에서도 이런 사례로 내가 아는 사람 아이도 치료해서 좋아졌대, 요즘은 학교도 잘 간대, 이렇게 희망 고문을 시켜서 부모가 치료에 매달리게 되죠. 그래서 한 유명 소아정신과 교수분은 자폐 진단을 만 5세 이후로 미루고 현재의 세부 증상과 발달 연령에 더 초점을 두면서 추적 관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케이스가 다양하고 성장 중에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이에요. 왜 좋아진 아이들 기준으로 공인된 원인 치료법들이 나올 수 없을까요? 그건 바로 발달장애의 원인과 증상이 다 다르고 아이마다 다른 신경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타고난 자폐성을 치료적으로 바꿀 수 없는 아이들이 더 많기 때문이죠. 저는 치료를 하지 말라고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조기 개입부터 아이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 가정에서 해야 할 것들을 잘 했고 외부 치료도 꾸준히 받고 다양한 시도를 했는데도 아이가 학교에 갈 시기가 돼서 장애를 인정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다면 그때부터는 치료 중심적인 양육에서 벗어나서 한 인간으로서 성장하는 데 필요한 경험이 무엇인지 부모가 신중하게 고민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아이의 신경 다양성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바꾸기 어려운 구조적인 문제를 부모가 자꾸 통제하고 정상으로 보이도록 만드는 것을 계속 목표로 한다면 아이와 부모 모두 무너지는 시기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자기 정체성을 이해하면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자신에게 어려움은 있지만 자신을 부정적인 존재로 보지 않고 자신의 장점을 발견하면서 스스로 존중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도록 부모가 돕는 역할이 필요해요. 아이가 중증장애라도 마찬가지예요. 어릴 때는 장점보다 문제 증상이 더 많지만 아이는 증상 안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기 때문에 자신이 문제가 있는 치료 대상이 아니라 도움을 받으면 자신의 삶을 살아갈 능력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정신적인 성장을 도와야 돼요. 이런 얘기는 사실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자폐 자녀를 키운 선배 부모님들과 성인이 된 자폐인들이 하는 얘기예요. 정확히는 바로 이 책에서 말하는 내용입니다. 자폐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인 베리 프리전트가 40년 동안 발달장애 가족들과 성인이 된 자폐인들을 만나서 상담하고 인터뷰하면서 얻은 인사이트를 담은 책이고요. 제가 아이의 자폐를 처음 알게 된 초기에 밑줄을 쳐가면서 읽었던 제 마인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책입니다. 저의 이런 변화 때문에 제 아이가 갖고 있는 정서조절 장애가 실제로 많이 개선이 되었어요. 부모에 대한 신뢰도 높아졌고요. 현재 시점에서 보면 제 아이는 원래 타고난 그릇 자체가 중증인 상태이다 보니까 조기 개입으로 자폐를 극복하는 건 어려웠지만 방향성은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사회공포증 진단을 받고 약을 먹어도 어린이집에서 1시간도 머물지 못했는데 만 5세 이후에 정서조절 능력이 크게 좋아져서 이제는 항우울제 없이도 풀타임을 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특별히 이번에 개정판이 출간돼서 새롭게 추가된 내용이 있다고 해서 다시 한번 읽었는데 자폐를 이해하고 자폐와 함께하고 아이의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사례 중심으로 설명해 주기 때문에 쉽게 이해가 되는 책이에요. 연말 연초에 마음이 무거운 부모님들에게 좋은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그럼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